진짜 녹아.
진짜요? 맛있게 드세요.
오늘의 한상.
너무 맛있다. 프로페셔널해 보여.
갈비는 바로 이렇게 자르는 거다.
행아웃에 공유해주세요.
나 부메랑 찍을래. 갈비가 펄럭인다.
자고로 갈비는 소린이 잘라야 맛있다.
와, 언니 잘 자른다.
와! 여러분!
했다요?
이런 거 아빠가 또 못 보죠.
센스 있다.
아, 지금 소리 약간 떨리는 것 같은데?
네.
너무 많이 지켜보고 있는 거.
NG.
네. 카메라가 몇 개죠?
남편이랑 고기 먹고 나는 고기 담당 남편이 시간당 왜냐면 계속 소리 먹으니까.
하고, 한번 부지런해야지.
이거 가위가 너무 잘 안 돼요.
거짓말.
팀장님이 예술을 하셨다.
저 약간 명절 때 할머니 집에 온 기분이에요. 할머니 그만
냉면 부시기.
야.
다 줘? 너무 커졌어? 이거 잘 먹네. 그치? 아이고. 잠깐만, 따줄게. 응. 아니, 먹고 있어!
맛있어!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기다려, 더 따줄게. 원래 구멍이 이렇게 조그맣게 잘리는 거 맞아요? 내가 잘못 뜯었나? 미안해. 그 천천히 먹어.
아, 너무 귀여워. 혓바닥 쬐꼬매. 맨날 나 큰 혓바닥으로 먹다가.
암컷은 암컷이다. 예쁘다.
얘 암컷이야, 수컷이야?
암컷이 아니야?
수컷이야.
수컷이래요?
정상한 사람이잖아. 이렇게 털 색깔이 두 개잖아, 지금.
네. 응.
그럼 수컷이야.
다 먹었다. 어떻게 다 먹었는데? <laughs>
끝난 거야, 이제.
깨문다. 끝! 없어.
이거 딸게.
넌 아니야, 진짜. 또 있다, 여기. 양이야, 여기 있다. 여기. 무슨 맛이지?
생선.
아, 끝까지 이빨.
끝났어? 없어? 없어. 오메가3랑 치킨.
없어. 다 먹었어. 좀 만지게 그래. 아이, 예뻐.
아, 이제 혼자 놀아봐.
갈게.
혼자 놀아봐, 이제.
입에 안에 혓바닥 딱 아래 이만한 잇몸병이 걸려가지고 지금 다 아파. 여러분, 저는 오늘 또 약속을 갑니다. 고고.
그래서?
응.
안녕하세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Oido, Oido. The station number is 456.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the Suin line. Thank you. 시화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이번 출구로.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저는 역시나 출근을 하러 갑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수요일 오픈인데 왜지? 어찌됐건 저는 오늘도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나입니다. 자, 이렇게 찍는 영상은 무슨 영상인지 다들 이제 아시겠죠? <laughs> 네, 바로 unboxing 영상입니다. 아무 말 대잔치 unboxing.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수요일인데
제가 버티고 버티다가 배가 고파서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KFC 갈 거예요. 아, 맨날 먹는 것만 찍는 것 같아서 약간 참 그렇다. 저기 송내역에 엄청 유명한 타코야키 집이 있거든요. 타코야키? 그 가게가 여기 동네로 와서 그것도 사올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 친구를 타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유롭게 걸을 때가 사실 아니에요. 뛰어야 돼요. 지하철이 오기 7분 전입니다. 아, 근데 오늘 정말 너무 뛰고 싶지 않다. 네. 아, 목이 너무 험하네. 이 모자를 바깥으로 뺐어야 되는데 안 빼가지고. <laughs> 이거 뭐야. 표뷰부님이라고 이렇게 가방이랑 소품 판매하시는 분이 계신데 거기서 이번에 이렇게 키링을 구매했어요. 제 이름은 산하기 때문에 산과 강색을 담고 포인트로 주황색을 넣어줬어요. 아, 초록불이야. 이런 거 뛰어야 돼. 무단횡단할 수 없잖아요. 아, 여러분, 인생은 자고로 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똥물을 왜 이렇게 내냐? 닭뼈질 있네. 어쨌든 저는 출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퇴근하고 교회 갔다가 집으로 가는데 아빠한테 짜증나는 소리를 들어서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 <laughs> 아, 빨리 가서 씻고 잠에 취하도록 해야겠어요. 안녕.
입니다.
진상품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래도 눈 그렸다. 아,
누나 눈 생겼네요. 아까 없었는데.
김자매님의 생일 선물로 산 건데 저희 깨볼까요?
난 눈 안
눈썹이 반쪽 됐어요.
근데 여기 필름이 있네.
깨도 되잖아.
아, 보고 최대한 마지막에 떼고 싶어.
김자매님 핸드폰은 아이폰 X예요.
이상하다고.
뭐야? 엉망인데. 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미러. 이렇게 원하는 글씨를 세 줄로 넣을 수 있습니다.
TMI, TMI.
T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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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MI.
TMI, TMI. 살 때 다 알려줘요.
여러분 안 되겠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하나, 둘, 셋. 사각사각 사나 구독해요. 구독, 좋아요 눌러줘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laughs> 사각사낙 사나 구독해요. 왜 웃어요? <laughs>